자, 우리는 걱정과 불안, 불안과 걱정, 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될까요? 좀 긍정적인 사람이 되면 참 좋을 텐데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걱정이 될까? 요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진화론 관점에 따르면 우리는 부정적인 것에 더 눈이 가고 더 주의 집중력이 생기고 민감하고 예민하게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네이버에 한번 들어가서 뉴스를 한번 볼게요. 유튜브 같은 거 썸네일 한번 봐보세요. 무슨 무슨 충격, 무슨 무슨 사건, 사고, 무슨 무슨 급락, 대혼란, 이런 부정어가 많이 눈에 띄시는 것을 발견할 수 있으실 거예요. 왜 그런가 하고 보니 인간은 고통을 피하기 위한 감각이 더 발달했다 이겁니다. 그게 진화론적 과학자들이 주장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부정적인 뉴스나 찌라시, 험담 이런 게 진짜 빨리 퍼지는 그런 원리이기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 가지 부정적인 생각을 만회하려면 우리가 세 가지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지만 같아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대요. 즉 부정적인 에너지가 훨씬 크다 이 말입니다. 자, 첫 번째, 부정적인 것에 더 반응하게끔 우리는 진화되어 왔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감정적인 것에 더 집중된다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재미있는 실험을 했는데 한쪽 귀에는 환한 목소리와 다른 한쪽 귀에는 평온한 목소리를 들려줬는데, 그리고 나서 과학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평온한 목소리에 집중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변연계, 지난 시간에 배웠죠? 우리의 본능은 이 환한 목소리에 더 주의 집중하고 반응을 하더라 이 얘기입니다. 이 연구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인간은 99% 감정적인 동물이다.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두 개 평온한 목소리에 집중을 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환한 목소리에 더 반응을 하더라 이 말이죠. 또 재밌는 실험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울한 감정 상태일 때 감정적인 상태에 더 빠지게 된대요. 이게 뭔 말이냐면 우리 fMRI 있잖아요. fMRI로 뇌 관찰을 했는데 우울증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비교하는 연구를 한 거예요. 둘 다 우울함, 슬픔, 고독함 이런 감정들의 단어들을 보여준 거죠, 시각적으로. 근데 우울함이 없는 사람은 10초 정도 뇌에 반응을 하다가 서서히 사라진 반면에 우울함이 있는 사람은 그 부정적인 단어가 무려 25초 동안 계속 지속이 되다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별한 직후에 계속 슬픈 노래가 들리고 슬픈 발라드가 계속 맴돌고 꼭 내 이야기 같고 이런 것들이 과학적으로도 밝혀졌다니 너무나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세 번째가 뭐다? 우울할 때 더 감정적이 되더라. 자, 네 번째 알아볼게요. 우리가 우울할 때는 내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정보들과 마주하잖아요. 좋은 정보도 있고 나쁜 정보도 있고 부정적인 정보에 유독 더 활성화가 되더라 이 말입니다. 악몽이나 슬픔, 외로움 이런 단어들을 눈으로 보기만 해도 뇌에서 편도체가 활성화된다는 거죠. 즉 감정적으로 안 좋을 때는 부정적인 사건, 부정적인 감정에 더욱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게 되고 세상에서 슬픈 걸 더 감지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다섯 번째. 자, 우리는 뭔가 갈팡질팡 내가 가야 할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럴 때 단순히 그거를 모른다고 판단하는 걸 넘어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한 실험에서는 이 우울한 사람들한테 우리 지금부터 부정적인 사진을 보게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우울증이 없는 사람보다 우울증이 있는 사람의 뇌에서 부정적인 회로가 더 가속화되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더 신기했던 것은 이 부정적인 사진이 아니라 예측할 수 없는 사진을 보여줄 거예요. 이 사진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이렇게 중립적인 얘기를 들었는데도 일반 사람들보다 더 감정적으로 흔들린 거죠. 모르는 상태를 두려워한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우울증에 걸린 사람은 고통에 취약하다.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아주 부정적인 감정 중에 하나잖아요. 신기한 건 통증을 느끼는 게 기분과 감정에 크게 좌우가 된다는 거예요. 또 fMRI 실험을 했는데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 내가 통증이 올 것을 예상했을 때와 실제로 통증을 느끼고 있을 때 행동을 좀 관찰했거든요. 그랬더니 또 우울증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에 비해 육체적으로 감정적으로 반응을 더한 거예요. 그 가능성이 실제로 일어날 거야 이렇게 넘겨짚기만 해도 반응을 하더랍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드는지, 그리고 이런 감정들이 정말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것에 더 반응을 하고 감정적인 것에 더 주의를 집중을 하고, 또 우울할 때 우리는 더 감정적으로 변할 수도 있다. 그리고 우울할 때 내가 마주하는 정보 중에 부정적인 정보에 더 주의를 깊게 기울인다는 거죠. 그 다섯 번째, 우리가 모를 때 단순히 갈팡질팡, 미지의 세계 이런 거를 생각만 해도 부정적인 것으로 간주를 한다. 왜? 우리가 원시에 있던 시절에 풀숲에 뭐가 있는지 몰라. 그럴 때 이것을 부정적인 생각으로 느끼게끔 진화를 해왔다는 거죠. 여섯 번째, 우울증에 걸린 사람은 아픈 것도 더 많이 느끼더라. 더 많이 아프니까 또 더 부정적인 생각에 빠질 수 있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악순환에 빠져버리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럼 지금부터 긍정적인 사고 체계를 가진 사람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면 습관의 힘 어플을 다운받아주세요. 독서, 운동 등 습관 형성을 도와주는 여러 방에 참여해보세요. 감사인증방엔 감사한 일을, 운동인증방엔 운동을 인증해요. 인증 스마일 모으는 재미가 쏠쏠. 습관 형성에 도움이 되는 동영상을 무료로 시청해보세요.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나는 과연 무기력증에 걸린 것일까? 이 질문 한번 알아볼게요.